엄청 활용하긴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, 그건 뭐 이제 내가 요즘 마피아를 안 해가지고 엽교를 잘 못해가지고 그런 거긴 한데, 그래도 이런 좋은 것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마피아 게임 열심히 해봅시다. 한 판 더 해보도록 할게요.
내 판결을 가역하는 놈들은 사형이야.
가자 가자. 불문율 판사다 나는. 이제 불문율이라는 능력은 내가 이제 판사라는 걸 인증할 시 그날에 나를 쏠 수 없거든. 결사사탕. 이거 의사일 수도 있겠는데? 칠픽? 의사일 가능성이 좀 있어. <clears throat> 어, 결사사탕 확인. 일단 어, 이거 말 안, 말하지 말자. 말하지 말고 판인한다고 생각하고. 이는 칠일이 사는 군인 간호사 노맙 결사구 은폐 신고르다. 의사 천사 칠일이. 근데 확성부터 벌어진, 예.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칠픽이 짐승인간이면 잠깐만, <clears throat> 진짜 은폐인가? 사님 이거 의심 한 게 아니라 팔인이라 그런데 위장 없이 십진군 그러면 님 쏜 거 그건 아니네 그럼. 그건 아니네 그럼. 조사직이 있어? <clears throat> 오, 확성 골아보고 확성 좀. 오, 이거 약간 칠탕 작용 칠 보조주고 이거 짐승인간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드네. 난 이거 칠힐이로돈 이 픽이 시민 같은데? 그냥 자투하고 이육일힐 시켜보자. 일은 확성기 쓰고. 난 일 시미 일화 일화 이투구
이놈을 사형시켜야겠어.
일화 이투구. <clears throat> 어?
일삼오 육? 유혹 같다고? 야, 이거 이 픽 진이다. 아, 이 픽 진이. 내일, 내일 육고. 이거 이 픽 진이다. <clears throat> 이거 이 픽이 무조건 진이에요. 이 픽이 유혹 왔다고 했기 때문에 육 픽은 무조건 일 힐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픽이 유혹 왔다고 할 이유도 없거든? 어차피 내일 일 저거 하라고 한 마당에서. 이거 진짜 마담판이고, 이거 이 픽이 진이고 칠을 쏜 거거든? 은폐라서. 이거 육 먼저 감. 이거 육 먼저 감. 노접이지? 육, 구. 나 자경인데 조결 타령. 오더 싫은데요? <laughs> 육, 구. 이 픽 독심, 이 픽 독심 맛보? 일삼오 이투 맞췄는데 나 이투함. 육구. 육 말문 막힘. 육 픽, 육 픽 지금, 육 픽 지금 말문 막힘. 육 픽 지금 말문 막힘. 오, 이투 한 건 이가 우예함? 육 감. 육. 이라 멍청한 척.
이놈을 사형시켜야겠어.
너 자꾸 멍청한 척 하면 니 구라볼 건. 육구. 이거 육, 일 픽이 자꾸 멍청한 척 하면 육, 일도 구라거든요? 마담판 맞고 일삼오 픽. 이거 일이 마담이다. 이거 일이 마담이네. 그럼 칠 힐 난 거, 난 거거든? 일이, 일이 마담. 내일 일 가고. <clears throat> 이거 일이 마담입니다. 오 픽 마피아의 일 마담입니다. 이렇게 판을 잘 짜야 돼. 야, 이 픽 투표하라는 거는 어차피 <clears throat> 이 픽 투표에서 만약 진이다? 그럼 찬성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럼 내가 판인을 할 수 있는 거고, 이 픽이 여기서 독심을 인증했는데 일, 이, 오, 일삼오가 이투 했다 했잖아? 그러면 일이 그냥 마담이야. 육 접도 안 왔을 건데.
일 가고 일 마담에 오픽 마피아야 이거. 칠 힐이 난 거거든. 오님 진짜 너 웃긴 게 이님 왜 접 안함? 이러는데 <laughs> 그냥 일 마담이고 오픽 마피아야. 아, 좀 내 말이나 들어라. 나 죽었잖아. 나 시민인 거 알잖아. 미안한데 이라 난 널 마담 보고 있어. 이거 그냥 칠이 진경이야. 오픽이 은폐고 그리고 오픽이 칠 탕 했다는데 그럼 오픽이 확 마피아인 거지. 근데 오픽은 지금 일이 달리거나 지금 페이스를 안 가져오면 무조건 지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저렇게 바락바락 하는 겁니다. 아, 일 픽, 오 픽, 육 픽 마피아예요. 내 오더 듣고 가면 좋겠다. 아, 사 픽아. 아이, 제발. 오 픽 구라라고. 사 픽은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그게 없어. 아, 일단 일 픽 가. 마담판이야, 친구야. 일 선이라잖아. 오 픽 구라입니다. 오 픽이 칠 탕 했다 했잖아. 사 픽 예언자 같은 거면 좋겠다. 차라리 이제 생각을 하지 않아도 확실하게 이길 수 있는 직업. 그런 거면 좋겠다. 일 픽이 이제 사 픽을 유혹한 거고, 이 픽 일 투, 칠 픽 일 투, 오 투를 한 건 누구지? 그러면? 일 픽은 사 유혹했을 텐데. 이, 칠, 사가 일 투고 오가 자투겠네. 오가 자투네. 오가, 오가 자투라는 그런 것까지 나왔는데 오 픽이 지금 독심 인증이라고 할 이유가 없죠. 야, 일 픽은 확성도주네. 오 픽 가라, 이 픽 친구야. 오 픽 가라, 친구야. 일 픽 마담인 거 확실하잖아. 오, 칠 탕 작용이었고. 아, 근데 이 픽 죽을 것 같아. 이거 사 픽 남을 것 같아. 아, 큰일 났네. 위험하다. 이야, 오 픽이라고 가라고 오더를 내려놨어야지. 아이고, 언제 끝낼까? 아이고, 오, 칠 탕 작용이잖아. 아이고야. 애초에 일 마담이면은 오, 칠 탕 작용이니까 오 가야지. <clears throat> 어! 오! 이럴 수가. 이거 진짜 칠 가면 레전드인데? 레전드. 오!
어머. 오, 오, 아, 어이구. 치라, 오는 그저 열심히 했을 뿐이야. 했을 뿐이야. 아, 그게 어떻게, 이걸 어떻게 오를 안 가? 뭔 캐리야, 캐리야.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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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수가. 와, 이거를, 이걸 칠을 가? 와, 오, 칠탕 자경인디. 오, 칠탕 자경인디. 아, 말도 안 돼. 이건 말이 안 되잖아. 어, 뭐야? 어, 아니네. 이거 오, 주네. 코인 주네. 제한 없나 보네. 그냥 하루 왼종일 이십사 시간 게임 하면은 이거 그냥 무한 코인 수급인데? 이거 작업장도 생기겠어. 아, 오비가 아니야. 이 사비가 오비가 아니. <laughs> 뭐야, 뭐 하는 거야? 아이고, 이 친구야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, 근데 그럴 수 있어. 사실. 뭐, 점수대가 아무래도 낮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 그런, 뭐라 해야 돼. 그런 약간 이 게임에 대한 전문적인 그런 게 없으면은 저럴 수 있어, 충분히. 게임판을 만들어줘도. 근데 저런 걸로 너무 뭐라 하지 말고 재밌게 게임합시다.
어디 쓸만한 것 좀 찾아볼까나?
즐기려고 하는 건데. 도도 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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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어? 자이르사? 아, 뭔가 도굴 마피아나 도굴 보조가 걸릴 것 같... 어? 개구리. 이씨. 개구리. 개구리. 정보 둘이. 직업은 특수직업. 오는 사 노손이고 일 짝수 요래 웅병. 사고 사선. 이피그. 이거 홀경이냐?
음, 사고 구라봄. 이거 구라보고 사 갑니다. <clears throat> 사 팔 탄 까비? 사 사 구라봄. 육새끼 구라인 거 개 티내는 게 사 자이 나왔는데 사 자일 하면 안 쏠 거 뻔한데 뻔한데 마녀 왜 딴에 딴에 왔냐면서 개소리 빌드업 짜는 거 걍 니새끼 구라임. 구라 사부터 감. 이, 삼 노만 뭐보? 육아 이, 삼 노만 뭐보? 육아니 사 간다면서 이, 삼 삼 노만 뭐보? <clears throat> 니 이 진경 주고 king 주고 사 가는 거면서 갑자기 보조요?
아무나 찍지 뭐.
마녀가 니 뒤지면 나 뒤지면 삼 가세요. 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내가 정보 이라 했는데 했는데 <laughs> 내가 보조로 정보 구라침? 육아 확성 확성 위선임? 육아? 이거 이가 죽겠는데? <clears throat> 팔 픽은 뭐 나왔지? 짝수 의뢰. 아, 팔 픽은 아직 직업이 없구나. 정보 일이고 육아 말해봐. 육아 말해보셈. 니 말문 막힘? 육아 나 확성 위선임? 육아 왜 말문 육아 왜 말문 막힘? 누가 님 팔아? 내가 그럼 사한테 확성기 대답해보세요. 네 직업은 있음?
아니, 말 좀 하자. 어, 이 오더 팔이고 팔성 가세. 팔, 팔 아직도 밥이니 뭐니 선동하면서 지 직업도 말 못함. 사가 자일이 도굴, 내가 도굴이라서 육 구라라고 하는 거임. 뭐야. 마녀 와서 내 직업 알려주면, 알려주면 마녀한테 이득이니까 안 깐 거임. 팔이나 쳐가셈. 팔이나 쳐가셈. 뭐야. 나 확성 저, 저, 저비? 팔고 사가
아무나 찍지 뭐.
사확성기 십칠 초인가 그랬음. 내가 확성위선 들고 선 들고 자해 안 칠까봐? 음. 아, 이거 근데 팔 시민인 것 같은데 이러면? 내가 확성위선 들고 그거 이용 안 하고 이용 안 하고 마녀 왔다. 씨부리? 뭔, 뭔 득이 있어서? 뭔 득이 있어서?
고작 주장으로 날 무너뜨리려 했나.
아, 졌다. 아, 안 졌네. 오! 육 마녀. 일단 육 자수했죠? 아, 근데 육 도주면은 지는데? 아씨, 이러면 이픽 솔라나? 정보 둘. 육 전날 자수함. 육 전날 자수함. 칠아 육 전날 육. 맙새끼들 존나 못하네. 안 보임? 아, 근데 그냥 진특 새끼들 개 답답해서 그냥 도주 고려 안하고 육 쳐 다름. 도주면 지는데 니들 선택에 니들 실력이지 뭐. 가셈 그냥.
어차피 아 지금도 살아있고. 도주면 갱짐 육구.
아무나 찍지 뭐.
도주면 갱짐 육구. 도주면 갱짐. 도주면 갱짐. 이거 칠이 시민인 듯? 이거 잠깐만. <clears throat> 도주면 그냥 지고 칠이 칠, 육 의뢰랬지. 그냥 오일 듯? 오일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 오픽 빌드업 짜는 게 잠깐만. 아, 아닌데. 오픽이 사 노선 낼 이유도 없잖아. 아, 오픽이 사 노선 낼 이유도 없어. 아, 모르겠어. 오칠 중 누가 구란지. 난 그냥 좀만 보고 와도 돼? 첫날 사오 마피아 씨 오가 사 노선 내 이유도 모르겠고 육이 지금 육이 마녀라서 총소리 난 것 같은데 사가 마녀의 이유는 없음. 정보 일에서 이로 바뀌었거든. 칠화 시증 처 치셈. 그러면은 사가 그럼 노손 마피아가 가능한가? 아, 그냥 난 이거 단순하게 봄. 그냥 칠 시민 더 봄. 아, 그냥 난 정황상 오가 구라지 싶다. 칠이 더 담백, 칠이 더 담백해서. 칠이 더 담백하, 칠이 더 담백해서.
아무나 찍지 뭐.
그래서 그냥 오 구라봄.
칠이 그냥 더 담백해서. 추미씨 사과할게 삼아. 그냥 이만큼 내가 판 짜주고 봤는데도 둘 중 시민이 날 구라본 거는 답 없지.
짜증나는군.
그냥 찬성해야겠다. 찬성 누름. 그냥 오피 구라일 듯? 사오육일 듯? 사오육일 듯? 그치. 아, 칠이 더 담백하더라고.
어이가 없군.
칠이 훨씬 담백해서 훨씬 시민 같았어. 아씨. 그냥 칠이 훨씬 담백해서 더 시민 같았어. 내가 백날 잘해도 내가 백날 잘해도 그, 그 판까지 다 캐치해서 사로 다 찾아줬는데 아쉽네. 칠도 이해할 만함. 너무 춤이 할 만함. 근데 그저 직업이 도굴이라서 달린 느낌이라 좀 속상함. 이거 내가 뭐 다른 인증직이었으면 무조건 이겼을 듯? 아, 네네. 아, 진짜 너무 아쉽다. 아, 이 판 너무 아쉬운데? 제 게임 허거 감사하다고 전해주십시오. 아, 이거 너무 아쉽다. 진짜 나, 나 진짜 너무 잘했는데 이게 그 감사합니다. 이게 진짜 그 뭐라 해야 될까? 그 판에 그 게임하는 판에 이제 정황이란 게 있지만 이제 그 정황을 떠나서 사람이 어떻게 담백하게 말을 하는가, 얼마나 담백하게 추리를 하는가, 이것도 진짜 중요한 요소거든. 이 판은 이 판만 따로 해가지고 올려야겠다. 이 판은 진짜 점수는 사천오백 대였지만 진짜 마피아 게임에서 너무 중요한 판 아니었을까. 그런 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해봤고 저 보면은 많이 아는 척 해주시면 저도 아는 척 많이 하겠습니다. 요즘 도굴꾼이라는 직업 많이 하는데 되게 여러 직업 나올 수 있어서 재밌는 것 같아.
음, 그럼 여기까지 해보고 있습니다. 안녕!